자, 일단 DB 테이블에 대해서 좀 자세한 설명을 하자면은 일단 파일 관련해서 처리하는 DB 테이블의 이름은 이제 sysfile 디비고요. 어, sysfile 아이디에스는 테이블 피케이고 그 다음에 테이블 temp file 아이디, 이제 파일 아이디, 이제 보시는 것과 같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파일이 업로드 되었을 때 이제 디비에서 어떻게 저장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이제 파일 업로드가 진행되면은 이제 다음과 같은 형태로 저장이 됩니다. 자, 먼저 그 내부적으로 시퀀스가 있는데 이렇게 시퀀스를 가져와서 sysfile 아이디엑스하고 temp file 아이디를 업데이트 시켜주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내부적으로 서비스를 할 때, 내부적으로 그 처리를 할 때 파일이 있잖아요. 그 파일의 이름을 저장을 합니다. 좀 차이점이 있다면은 디비에 저장할 때는 원문 파일 점 제이피지도 저장되는데 서버 쪽에 저장할 때는 file name이라고 이제 랜덤 문자 형태로 저장이 됩니다. 그 이유는 동일한 파일명이 있을 경우 그 파일을 덮어 써 버리거든요. 그 때문에 이제 실질적으로 서버에 저장되는 형태는 이 랜덤으로 된 문자 형태로 저장을 저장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저희가 게시글 저장을 하잖아요. 이제 파일 업로드를 쭉 하고 이제 게시글을 저장하게 되면은 이제 저희 게시글 아이디가 있죠. 네, 게시글 아이디가 board 아이디엑스가 일이고 그러면은 이쪽에 게시판 디비는 보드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변경되는 거는 이 temp file 아이디를 null로 하고 이제 파일 아이디를 똑같이 예, sysfile idx 있죠? 이걸 똑같이 업데이트를 시켜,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temp file 이게 보드로 이제 hard coding board로 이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board idx 있죠? 이거를 디비키 원으로 세팅을 합니다. 네, 실질적으로 업데이트 되는 부분은 여기 temp file 아이디가 null로 되는 부분, 그리고 파일 아이디가 sysfile 아이디엑스로 대치되는 부분, 그리고 table name, 그리고 디비키, 그리고 change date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파일 업로드 프로세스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네, 실질적으로 백엔드 구현을 할 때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엔드 구현은 다음과 같은 형태로 진행되는데, 저희가 이제 그 파일 drag and drop을 하잖아요. 그, 그 Froala Editor에서 drag and drop을 하면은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이미지 파일 업로드가 이렇게 세팅을 했잖아요. 이 에이피아이가 자동으로 호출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파일을 어, 여러 건 drag and drop 하더라 할 때 이 건이 이제 여러 번 호출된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 내부적으로 이제 create file, 이제 내부적으로 서비스라는 게 호출됐는데 이 서비스는 이제 주로 비즈니스 로직이 구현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create sys file 쪽에 로직을 타서 이제 방금 말했다 방금 아까 말한 이제 시퀀스를 가져오게 되고, 이 시퀀스라는 뭐 뭐냐면은 여기 제가 이 파일 아이디엑스 있다고 하셨잖아요. 일단은 이걸 그 이 키 값을 가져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키 값을 가져오고 난 다음에 아까 방금 말했던 이와 같은 프로세스를 거쳐서 업데이트 그 생성이 되게 되는데, 이때 실질적으로 생성되는 부분, 실질, 실질적으로 생성되는 MyBatis 파일은 여기 미래 mapper로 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이제 mybatis 점 sys 파일 디에이오가 있죠. 이거하고 여기 sysfile 점 엑스엠엘하고 일대일 매핑이 이루어져서 이제 디비 쪽에 데이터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제 간단하게, 자, 이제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은 저희 실질적으로 파일 업로드를 할 때, 어, 백엔드에서는 한 거는 그냥 파일만 업로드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 코드를 보시면 아시, 아시다시피 여기, 여기 create sys file에 파일 인자는 multifile, multipart 파일이거든요. 그래서 그 파일을 그냥 업로드 시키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업로드 시키고 난 다음에 그 피케이를 받아서 리턴해 주는 형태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그리고 그 게시, 게시글을 저장할 때 방금 아까 저희가 만든 생성된 그 파일 아이디 있죠? 여기서는 일이 되겠죠? 이 sysfile idx. 그리고 저장을 할 때 이거하고 매핑 키 정보를 저, 연관 게시된 게시글과 방금 아까 업로드된 그 파일 업로드 쪽에 그 디비 쪽 있죠? 여기 키 연, 키, 연관된 키 정보를 매핑하는 것밖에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파일 업로드 쪽을 작성하실 때 이제 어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고 그냥 이대로 쭉 진행하시면은 따라서 진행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쪽 가서 이거에 해당되는 거를 만들어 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create sys file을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이쪽에 갔죠. create sys file이 갔습니다. 이제 여기서 뭘 하면 되느냐?
실질적인 파일 업로드를 해야 되겠죠? 그 전에 먼저 이게 디비 관련된 세팅을 해야 할 거예요. 이 파일을 가지고 온 다음에 이 파일, 파일을 기반으로 해서 디비에 이제 sysfile이라는 레코드를 만들어서 넣어, 넣어줘야 되잖아요. 결국에는 그 sys, 디비 구조, 디비 구조에 맞는 그 디티오를 만들어줘야겠죠. 디티오를 만들어 과정에서 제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개발의 용이성을 위해서 이제 디티오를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걸 제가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원래는 다 일일이 이렇게 타이핑을 해야 되는데 하고 치면은 나옵니다. 자, 근데 이거는 제가 그 임의로 만든 거라서 이러한 그 snake 패턴 되는 거를 camel로 다 바꿔주셔서 다 일일이 타이핑을 해주셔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자동으로 만들어졌고 엑셀을 열어서 이걸 복사를 하신 다음에 엑셀을 열어서, 열어서 이제 빈 파일을 만들면 되겠죠. 그다음에 여기서 붙여넣기 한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일단 디티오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어 얘를 눌러주시고 여기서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new 파일 이제 sys 파일이 되겠죠. 잘못 만들었습니다. 클래스 해야 되는데 또, 또 잘못 만들었네요. new java 클래스 sys 파일이 되겠죠. 자, 근데 패키지가 도메인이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result를 지워주시고 Alt Enter로 하면은 move to package가 뜨는데 이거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아까 여기 이쪽 디티오 부분 있죠? 이거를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돼요. 자, 됐습니다. 그리고 얘는 데이터를 넣어줘야겠죠? 그래야지 get value, set value가 자유자재로 쓸 수 되니까 넣어주는데 넣어주면 되고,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일단 sys 파일까지는 자주 됐어요. 그쵸? 그 다음에 return을 제가 sys 파일 인덱스를 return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integer sys 파일 idx는 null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느냐? 파일이 있는지 없는지 가져야겠죠. 이제 if file exist, file is empty, 파일이 비어있지 않으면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결과값이 디비에 나온 시퀀스, 시퀀스가 돼야 되니까 이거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느냐? 시퀀스를 따야죠. 시퀀스. 그쵸? 그러면은 이제 디에이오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MyBatis 디에이오. 자, 그러면은 먼저 저는 MyBatis 디에이오 만드는 제가 세팅 파일을 만들었어요. 미리 만들었는데 여기 보면은 data source를 보면은 여기 보면은 미래웹 database properties class 보이시죠? 여기를 들어가시면은 spring 점 data 점 miraeweb으로 되어 있는 거를 이쪽 property를 property를 넣겠다는 뜻이에요. 즉 뭐냐? 여기에 driver class name 유알엘 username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아까 prefix가 이렇게 다 했잖아요. 그럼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제 여기 이게 앞에 prefix가 붙고 유알엘, username, 패스워드, max total 이게 데이터가 매핑이 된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 snake code가 아니라 여기는 이제 앞 이게 대문자면은 대시를 붙고 이제 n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data source가 연결되어 있고 이제 data source를 가지고 오고 transaction 관련된 설정도 세팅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이제 mapper 이제 SQL session factory로 가지고 온 다음에 MyBatis 데이터가 매핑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설정 파일이라서 그냥 인터넷에서 치면은 MyBatis 어떻게 설정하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MIRAE mapper라고 적어주시면 되고 MIRAE mapper라고 적으면은 이거에 관련된 연, 그 세팅 값이 연동되어서 자동으로 이제 MyBatis 매핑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쪽에 com 점 mirae 돼 있죠. 네, 패키지고 MyBatis config가 있어요. classpath의 MyBatis config는 여기 classpath가 resource로 걸려 있거든요. 여기 이제 MyBatis 이제 세팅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여기 이걸 기반으로 해서 움직이게 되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S, 실질적으로 에스큐엘문은 에스큐엘 map의 이 경로에 있겠죠. 이거는 아무 이름이고 얘도 마찬가지 아무 이름이 되겠죠. 자, 그럼 제가 일단 껍데기를 만들어 놨어요. SQL map 미래웹이라고. 그럼 sys 파일이 여기 이거를 긁어서 같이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 전에 또 이제 이 부분을 적어줘야 되는데 이건 뭐냐? mapper scan이라는 건 뭐냐면은 여기에 있는 게 MyBatis 클래스다 라는 걸 명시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MyBatis java 코드하고 엑스엠엘을 연결시켜 줘야 되잖아요. 그 여기 java 코드가 여기 있다는 걸 명시해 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디에이오 쪽을. 그렇다면 여기서 sys new 이제 패키지 이제 sys 점 dao 점 mybatis라고 치시고 여기서는 이제 똑같이 new java java class 눌러주시고 이제 MyBatis sys file dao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적어주셨죠? 그러면 얘는 뭐다? 미래웹 mapper다. 미래웹 mapper도 적어주시고, 자, 그러면은 중요한 게 여기 있죠. 얘하고 여기 엑스엠엘하고 매핑을 시켜줘야 돼요. 그러니까 mapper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연결시켜주면은 이제 정상적으로 되는 건 나왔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시퀀스를 가져와야 돼요. 시퀀스. 이제 시퀀스가 뭐냐? 여기 파일 쪽 디비를 보면은 지금 데이터가 비었는데 잠시만요. 자, 그렇다면 여기 파일 쪽에 돼 있는데 이쪽을 보시면은 음, 시, 이게 피케이예요. sys파일이 피케이라서 이거를 만들 수 있는 시퀀스 테이블을 만들어야 돼요. 시퀀스 query. 이 시퀀스를 어떻게 만드냐면은 저희가 아까 말했던 여기 에스큐엘 쪽에 제가 짠 게 있는데 이렇게 하면 내부적으로 시퀀스가 만들어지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시퀀스를 만드는 걸 짜야겠죠? 어떻게 짜느냐? 여기서 이제 음, 얘는 integer get sequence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클래스가 아니라 인터페이스도 작성을 하셔야 돼요. 작성을 하시면은 자, 여기 아무것도 안 되는 게 볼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뭐다? 음, 플러그인이 아마 설정이 안 돼서 아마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 잠시만요. 이거를 plugin이 아니라 아마 이거 제가 경로가 좀 잘못돼서 그런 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com 점 miraeweb 점 dao 점 mybatis까지 복사를 하고 namespace 있죠? 이거를 똑같이 여기까지 복사 붙여넣기를 해볼게요. 네, 됐죠? 그럼 여기서 Alt Enter 누르면은 안 나오는데 아마 MyBatis plugin이 설치 안 돼서 그런 거라서 그럴 건데, 일단 안 깔려 있으면은 자 일일이 다 쳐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서는 이제 여기 매핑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복사를 하셔서 sysfile 쪽 가신 다음에 이제 얘는 select죠. 아이디는 뭐다? get sequence다. 그리고 result type은 뭐다? integer다. 그럼 여기 해당되는 실질적인 로직은 이제 select 한 다음에 next val sysfile seq 하면은 여기에서 시퀀스를 생성시켜서 결과값이 리턴이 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시퀀스가 생성됐으니까 이제 insert문이 insert를 짜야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서 insert라고 적어주시고 아이디는 이제 insert, 그 다음에 파라미터 타입은 이제 com 미래웹 sys domain sysfile이 되겠죠. 자, 저희가 흔히 하는 insert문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쪽 보면은 엑셀 쪽에서 내용을 복사해서 이거를 복사한 다음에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똑같이 어, 엑셀 쪽으로 해서 이쪽 이 부분을 똑같이 복사해 주신 다음에 이제 붙여넣기를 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얘는 어디다 집어다 했냐? 파일 디비의 이름이 sysfile이었죠? 그러면은 여기서 insert into sysfile로 하고, 자, 일단 query 줄 맞춰주시고요. 여기서는 select로 하고 얘는 실제 업로드 시간 넣어주니까 now를 넣어주시면은 이제 정상적으로 insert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일단은 SQL query 쪽에 관련된 내용은 일단 다 적었어요. 그렇다면 이제 다음에 뭘 할 거냐? 아까 만들 마저 만든 비즈니스 logic을 계속 작성을 해야 되죠. sysfile 서비스로 간 다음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맨 처음에 이제 sysfile 인덱스를 생성해야겠죠. 시퀀스가 만들어야 되니까 그러면 sysfile idx는 이제 MyBatis 넣어야 되는데 auto 아이디가 안 됐죠. 그럼 MyBatis를 디에이오를 불러야겠죠. MyBatis sysfile DAO, MyBatis sysfile 디에이오를 해주시고 얘는 뭐다 똑같이 auto wire를 해줘야겠죠. 그리고 얘는 private로 해주시고, 자, 그러면 얘를 진짜 해볼까요? 얘를 MyBatis 점 get sequence를 합니다. 그러면 시퀀스가 들어가겠죠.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 얘의 오리지널 이름을 가- 파일의 오리지널 명을 이름을 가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string original file name으로 하고 파일 점 get original file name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file name 다시 생성해야 되는데, 자, 이거를 왜 file name을 생성을 해야 되느냐? 저희가 파일 업로드 할 때 이름이 중복될 수도 있잖아요. 디비에서는 시퀀스를 기준으로 해서 되게 상관없는데 저장할 때 똑같은 이름으로 저장하면은 이제 덮어져 파일이 기존에 있던 파일이 덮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랜덤된 숫자로 랜덤된 이름으로 저장을 시켜야겠죠. 그래서 그걸 할 수 있는 방법이 유유아이디가 있어요. 이제 random UUID 한 다음에 toStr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디스크에 저장되는 내용은 file name이고 이제 이 파일 업로드, 업로드한 파일 이름은 original file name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file name 됐죠. 그 다음에 이제 파일 사이즈를 저장해야겠죠. Long file size는 file 점 get size가 됩니다. 파일 용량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이제 디비에 넣는 레코드 작업을 일단 해야죠. 여기서 이제 sysfile로 하고 new sysfile을 해주고 자, 안 되죠? import를 해주세요. 받아주시고 이제 어, 해야 될 게 값을 설정하면 되겠죠. sysfile 점 sysfile idx는 이제 sysfile idx, 여기 있는 sysfile idx가 되고, 그리고 이제 sysfile 점 set temp file id는 네, 똑같이 sysfile idx로 해주시고, 이제 파일 사이즈도 세팅을 해야겠죠. 파일 사이즈는 파일 사이즈가 되고, 그 다음에 original file name은 이제 original file name이 되고, 이제 file name은 똑같이 file name이 되겠죠. 자, 근데 파일 사이즈가 에러가 났잖아요. 이건 아마 제 복사하면서 long이 아니라서 그럴 거예요. 그럼 이제 컨트롤 누르고 이제 sysfile로 간 다음에 파일 사이즈 부분 있죠. 네, 이 integer가 아니라 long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다시 sysfile 서비스로 가신 다음에 file name까지 됐고, 자, 이제 그 spring 쪽에서 그 파일 쪽으로 설정하면은 파일 업로드는 매우 시, 매우 심플해요. 어떻게 하면 되냐? 여기에서 파일 점 transfer to 한 다음에 new file 한 다음에 파일명은 file name이 되겠죠. 이 랜덤으로 생성된 이 파일 이름이 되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original file name으로 할 경우 중복된 파일 올라갔을 때 이거를 A라는 에이 점 피엔지라는 파일이 이미 올라가 있는데 똑같은 에이 점 피엔지를 올리면은 파일이 중복돼서 덮어쓰게 돼요. 이것 때문에 유유아이를 통해서 파일명을 만들어 주면, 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import 시켜줘야겠죠. Import를 시켜주시고, 자, 이렇게 떴습니다. 여기서 다시 Alt Enter 누르면은 exception이 있고 try catch가 있어요. 근데 웬만하면은 try catch를 해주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try catch를 해주시면은 되겠죠. 자, 그러면은 파일이 업로드가 되게 됩니다. 자, 이제 실질적으로 진짜 파일이 업로드가, 되, 업로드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장을 하시고 와스를 껐다 키세요. 자, 에러가 났죠? 어디서 에러가 났을까요?
sys 파일 sys 파일 서비스를 찾을 수 없다고 뜨네요. 아, 제가 여기 서비스라고 안 했잖아요. 서비스라고 제가 명명을 해야 되는데 안 해서 생긴 오류였습니다. 다시 껐다 키시면은 되는데, 자, 정상적으로 올라갔죠? 여기서 다시 새로 고침을 하시고 아까처럼 drag and drop을 할게요. froala 일을 올리면은 자, 오백이 떴죠? 왜 오백이 떴을까요? 백단을 보면 되겠죠. 오백이 떴던 이유가 뭐냐? Connect exception이냐? 제이디비씨를 연결할 수 없다고 뜨는데 java 점 에스큐엘 cannot poolable. 일단 여기서 끊고 가겠습니다.